광활한 우주의 신비에 매료된 모든 분들을 위해 오늘은 한국 과학자들이 이뤄낸 작지만 놀라운 혁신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. 여러분은 작은 곤충인 잠자리나 파리의 눈이 얼마나 놀라운 구조를 가졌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? 수천 개의 작은 렌즈, 바로 겹눈은 놀랍도록 넓은 시야를 거의 동시에 포착해냅니다. 그리고 이 작은 자연의 설계가 미래 우주 탐사의 열쇠가 되었습니다. 기존의 우주망원경들은 뛰어난 해상도를 자랑하지만 한 번에 볼 수 있는 시야는 극히 좁습니다. 우주의 거대한 지도를 완성하기 위해 망원경을 오랜 시간 돌려가며 수많은 사진을 조각처럼 이어 붙여야 했죠. 하지만 한국의 연구팀은 이 비효율을 해소했습니다. 곤충의 겹눈 원리를 모방하여 무려 스물여섯 개의 소형 카메라 모듈을 벌집처럼 촘촘하게 배열한 초고성능 우주망원경 기술을 개발한 것입니다. 이 기술의 가장 큰 장점은 압도적인 광시야각입니다. 마치 하늘을 내려다보는 새처럼 넓은 우주의 영역을 단 한 번에 빠르게 조감할 수 있습니다. 수많은 별과 은하계의 지도를 실시간으로 완성하는 셈이죠. 이 기술은 먼 우주를 넘어 우리 삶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. 이러한 소형화 및 초정밀 광학 기술이 미래 자율주행차의 센서, 초고속 위성 인터넷 등 우리 삶과 직결된 첨단 산업의 핵심 경쟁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. 한국의 과학기술이 세계를 이끌고 있음을 자랑스럽게 여기시고 미래 기술 분야의 직업이나 교육 투자에 관심을 가지시기를 권유드립니다. 자, 여러분은 이 작은 곤충의 눈이 우리 우주 탐사에 어떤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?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. 감사합니다.